얘들아, 내가 지금 너에게 생선을 맡길 거야. 응. 이거 좀 잠깐만 맡아줘. 알겠지? 잠깐 잘 가지고 있어. 먹지 말고. 어, 갔다 올게. 야, 뭐 하는 거야? 내가 생선을 잘 맡아달라고 했지. 누가 생선을 핥고 있으랬어. 내놔! 내놔! 내 거야! 내놓으라고! 이거 뭐가 있어? 내놔! 내놔, 이 자식아! 내놔! 내놓으라고! 와, 진짜 생선을 맡기면 안 돼, 역시. 고양이들한테 생선을 맡기는 건 역시 옛 어르신들의 그 말씀을 잘 들어야 돼. 간다, 어? 바보들. 야, 생선이다, 이 바보야. 에, 에, 에. 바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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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보.